네, 안녕하세요. 역사 크리에이터 겸 작가 일을 하고 있는 이영이라고 합니다. 우리 역사에 있어서 조연적인 존재들이 있죠. 그중 하나가 내시가 아닐까 합니다. 내시와 환관이 같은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같아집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같지는 않았어요. 내시와 환관은 다릅니다. 일단은 내시의 내자가 이제 안 내자고 시가 이제 모실 시자이거든요. 그 내시의 시작은 일단 삼국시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흔히 내시하면은 떠올리는 왕이나 혹은 왕실 사람 옆에서 그들의 시중을 들고 심부름을 하는 그런 존재는 내시가 아니었습니다. 내시의 역할은요, 궁중 및 왕실의 모든 업무들을 다 관리를 하고 국왕의 비서실 같은 역할도 하고 또 궁궐 호위까지 하는 일종의 지금으로 치면은 대통령 경호실 겸 대통령 비서실 같은 역할을 했던 게 바로 내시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딱 떠올리는 그 왕실 사람들 옆에서 시중을 들고 심부름을 하는 그런 사람들은 환자를 썼어요. 그런 사람들을 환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시는 엄연히 국가 정부 부처 중 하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라 같은 경우에는 시중이라는 관직이 있었습니다. 시중의 시가 내시의 시자와 같은 시자거든요. 시중이 지금을 치면 대통령 비서실장 같은 관직이었고, 신라 시대 때는 상대등에 버금가는 권력을 쥔 최고 관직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제 같은 경우에는 22개의 정부 부처가 있었는데 그중에 전내관이라고 있습니다. 이 전내관이 했던 게 바로 내시들이 했던 역할이 있고요. 그러니까 내시 하면은 절대로 그 왕들 옆에서 잔심부름하는 그게 아니라 왕의 경호실, 왕의 비서실, 그리고 궁중과 왕실의 모든 업무들을 다 관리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고려시대에 가면은 역시 고려시대 때도 내시와 환관은 구분이 됐습니다. 그리고 환관이라는 명칭 자체도 고려시대부터 정착을 하게 돼요. 고려 같은 경우도 이제 중국식의 중앙 관제들을 많이 도입을 하면서 아마 그 명칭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걸로 보여요. 자, 그런데 또 중국의 환관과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환관이라는 명칭은 가지고는 왔지만 중국의 환관과는 차이가 있었으니 중국의 환관은 거세를 했죠. 하지만 고려의 환관은 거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고려의 환관에 대한 기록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다만 좀 기록이 있으면은 고려사에 11대 왕 문종이라는 왕이 있는데 고려의 대표적인 성군으로 평가받고 있는 왕인데, 고려사의 기록에 의하면은 문종은 주변의 환관들을 10여 명밖에 두지 않을 만큼 검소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관들이 당시에 고려 왕실에 얼마나 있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10여 명을 데리고 있으면은 그게 검소하다라는 거, 굉장히 최소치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내시 같은 경우도 여전히 삼국시대와 동일하게 고려시대 때는 국가관청이었습니다. 역시 계속 여전히 꾸준히 국왕의 비서 및 경호 업무를 하고 있었고, 고려 중기 때 아주 대표적인 문벌 귀족이자 최고 권신 중 한 명이었던 삼국사기를 저술했던 김부식이라는 사람이 있죠. 그 김부식의 아들이 김돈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 정중부의 수염을 태운 사람이죠. 그러니까 김돈중의 관직이 내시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내시가 아니라 당시 최고 귀족이 가지고 있었던 관직이 바로 내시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언제부터 이 내시와 환관이 합쳐지게 됐을까요? 그 전에 이 내시와 환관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점이 고려 후기 원나라 간섭기입니다. 원나라 간섭기 때 정말 많은 고려의 백성들이 원나라 중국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아직 고려 같은 경우는 환관들이 거세를 하지 않았지만 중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환관들이 거세를 했었는데, 원나라로 끌려간 우리 고려의 백성들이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본인 스스로 거세를 하고 환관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환관이 되면은 출세를 할 수가 있어요. 황실에 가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뭐 돈도 받게 되는 거고 궁궐에서 일하게 되는 거고, 이러니까 자진해서 거세를 해서 원나라로 가서 환관이 되는 숫자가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고용보라는 환관이 있습니다. 엄청 찢어지게 가난하게 태어났다고 해요. 그런데 너무 가난을 해가지고 고용보 역시 살기 위한 방법으로 자신의 성기를 직접 거세를 하고 원나라로 가서 환관이 되었는데, 그때 고려인 공녀 중에 유독 미모가 빼어난 여인을 만났다고 해요. 그 여인을 의도적으로 고용보는 당시 원나라의 대칸이었던 토곤테무르에게 붙여줍니다. 차를 따르는 시녀로 붙여줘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미모의 여성을 보고 한눈에 뿅 간 원나라의 대칸이었던 토곤테무르는 그녀를 바로 자신의 아내로 삼았는데요. 이 여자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기황후였죠. 그래서 이제 기황후 같은 경우는 황후가 되면서 본인을 황후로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가장 앞장섰던 환관 고용보를 최측근으로 삼고 고용보를 통해서 고려의 정치를 많이 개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려의 충혜왕을 폐위시킨 것도 고용보였고요. 뭐 공민왕 옹립까지 모두 참여를 했던 게 이제 고용보였습니다. 정작 고용보는 공민왕한테 척결이 되죠. 자, 어쨌든 이 원나라 간섭기 때 원나라 문화가 고려로 대폭 들어오게 되면서 이때부터 우리 환관들도 거세를 하기 시작을 했죠. 중국의 거세 방법과 우리 한국의 거세 방법은 조금 달랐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잘랐고요. 네, 한국 같은 경우는 고환만 자르고 음경은 남겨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려 말 공민왕 때부터 내시와 환관을 조금씩 합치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바로 보편화되지는 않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내시와 환관이 합쳐지게 되면서 그 구분이 모호해지기 시작하고 조선시대에 이르러서 내시부의 일을 환관에게 맡기게 되면서 조선시대부터 본격적으로 내시와 환관이 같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태조 이성계의 아들 중에 이방원한테 살해당한 세자가 있죠. 막내 아들. 그 막내 아들의 아내가 환관과 간통을 한 적이 있었대요. 이때부터 더더욱 환관들의 거세 문화가 더 확실하게 강화되고 자리를 잡고 보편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거세한 문화는 일단 중국에서 넘어온 것이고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이게 거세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설이 너무나도 다양하고 각종 야사에서 다 다르게 전달했는데 어쨌든 그들은 왕실을 보호를 해야 하고 가설 중 하나가 그거거든요. 이제 왕비나 왕실 여인들을 보필하는 것도 내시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른 마음을 품지 못하도록 거세를 했다라는 설이도 있고, 그러면은 사실 그런 이유라면은 국왕을 모시거나 아니면 왕자를 모시는 내시들은 굳이 거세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지만 왕실 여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들의 업무는 왕실을 보필을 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그 궁궐에는 왕실 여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나인도 있고 상궁도 있잖아요. 이 나인과 상궁들이랑도 스캔들이 나지 않도록 이들은 그 궁궐의 체면이었어요. 가장 보여지는 역할이었기 때문에 이런 스캔들에 대해서 조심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런 스캔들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애당초 성적 불구로 만들었던 거죠. 이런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뭐 조선시대 내시 환관들이 뭐 1등 신랑감이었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내시 환관 같은 경우가 이제 매체에서 조금 조롱의 대상으로 많이 묘사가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았고 굉장히 권위 있는 자리였습니다. 일단은 돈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궁중에서 생활을 하면은 돈 쓸 일이 그렇게 많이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돈이 계속 쌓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년 퇴임을 하면은 국가에서 뭐 이제 토지랑 집까지 하사를 해준대요. 그러니까 돈이 일단은 굉장히 많았고, 또 그렇게 막 그 환관들에게 금기되는 것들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고환만 잘랐기 때문에 성생활도 얼마든지 가능했고요. 그러니까 뭐 남들처럼 결혼도 할 수 있었고, 다만 생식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식은 못 낳지만 양자를 받아들이는 문화가 있었고, 돈도 많고 정년 퇴임 보장되고 퇴임 이후도 보장되니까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은 나름 괜찮은 보직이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게 아무나 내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시가 되려면 시험을 당연히 쳐야 되는데 논어 맹자 같은 어려운 그 유교 경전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높아야 됐고요. 이들은 왕실의 사람들을 보호해야 하기 때문에 무예에도 출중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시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질이 뭘까요? 비밀 유지입니다. 이들은 왕실 최측근으로서 왕실의 비밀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절대 발설을 해서는 안 되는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내시가 되는 시험 중에 고문을 참는 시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시들 같은 경우는 그 내시들 사이에서 굉장히 마초적인 문화가 심했다고 해요. 왜냐면 이들은 또 비밀 유지나 어떤 품행 같은 거, 본인들도 나름 그 왕실에 보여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군기 문화가 엄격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극에서 묘사되는 그 약간 여자 목소리 내고 모기 목소리 내고 뭔가 이렇게 막 등 굽어져 있고 이런 이미지가 절대로 아니었고, 조선의 조정 관직을 갖고 있는 문무백관들도 내시에 대한 존중을 충분히 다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시도 등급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 그러니까 국왕을 보필하는 내시를 상선이라고 하는데, 상선의 품계가 종이품이었습니다. 종이품이 어느 정도냐면요, 오군영 대장들과 똑같았고요. 그리고 각 조의 참판들, 지금으로 치면 각 부처의 차관이랑 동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그 조선시대에는 내시에 대한 리스펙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894년이죠. 갑오개혁 때 신분제가 폐지가 되면서 내시 제도도 철폐가 됩니다. 내시 제도가 철폐되기는 하지만 아직 고종 황제와 순종 황제는 살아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모시는 최소한의 일부 내시들은 좀 지켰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유명한 사람이 이제 김도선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 김도선이라는 분이 마지막 상선이었다고 하고, 근데 안타깝게도 이 김도선님에 대한 그 풍부한 기록이 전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내시들 같은 것도 재밌는 일화인데, 내시들 같은 경우에는 정년퇴임이 꼭 보장이 됐거든요. 거세를 하고 끝이 아니에요. 거세를 하면 고환을 거세를 했기 때문에 거세를 할 때 그 약물단지에다가 그 보관을 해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정년 퇴임을 하면은 그 약물단지를 갖고 같이 이제 퇴임을 하고 죽으면은 그 시신에 붙여줬다고 합니다.
서양에서는 없었습니다. 서양에서는 이제 17세기, 18세기부터 성악이 유행을 하면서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위해서 남자아이가 즉 그 변성기가 오기 전에 거세를 해버리는 문화가 있기는 했지만 환관 내시라 같은 존재는 없었습니다. 물론 왕실을 시중하고 잔심부름을 하는 시녀, 하인들은 어느 나라에 가도 다 있기는 했지만 이것을 거세를 하고 또 그 고유의 관직까지 만드는 거는 중국, 한국의 문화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시에 대한 오해가 좀 많이 풀렸으면 하는 마음에 우리가 또 사극이 망쳐놓은 것 중에 하나가 그 내시들의 의복 문화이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극에서 떠올리는 내시의 옷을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겠습니까? 일단은 이 관모에 날개가 없죠. 그리고 항상 초록색 옷을 입고 있고 그 초록색 옷 앞에 그 흉배라 그래서 조선시대 관복 같은 경우는 그 앞에 학 그림이나 호랑이 그림 같은 거를 두는데 사극에서 내시들은 그런 흉배 그림이 없는 걸로 등장을 하죠. 하지만 그 조선의 14대 왕이었던 선조를 모셨던 김세신이라는 상선이 있었는데 관복을 입고 있는 그 김세신의 초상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20세기에 조선에 왔었던 영국인 화가 엘리자베스 키스라는 사람이 그린 내시 그림이 있습니다. 김세신의 초상화와 엘리자베스 키스의 그림을 보면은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 문신들과 동일하게 그 관모에는 양 날개가 있고요. 그리고 흉배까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 내시와 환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조롱을 하고 약간 좀 비아냥되고 약간 하위 단계의 어떤 존재로 인식하는 그런 편견이 있는데 실제 역사에서 전혀 그렇지 않았고 내시, 환관 모두 굉장히 큰 존중을 받는 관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과거로 돌아가도 내시는 하고 싶지 않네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